안녕하세요. 황형제캠핑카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카운티 버스 캠핑카입니다. 리무진 시트가 적용된 이 열 시트가 있는 사 인승 모터홈입니다. 운전석과 실내가 연결된 구조로 제작되어서 편하게 이동이 가능하며 이중으로 설치된 커튼 사이에 일 인 침대가 있는 구조의 실내입니다. 정박 후에 커튼을 쳐서 프라이버시를 보호할 수 있고 벽면에는 책이나 작은 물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정집처럼 따뜻한 느낌을 주는 원목 인테리어가 장점인 실내입니다. 실내 중앙에는 가스레인지 이 구와 전자레인지, 투도어 냉장고가 포함된 넓은 주방이 있습니다. 상단에는 컨트롤 패널과 맥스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뒤에는 공간이 넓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커다란 세면대와 샤워기, 방수 커튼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로 실내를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고 침대 아래에는 배터리 잔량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 뒤쪽에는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 메인 침대가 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과 커다란 스피커, 티비가 설치되어 있어서 사계절 쾌적한 환경에서 캠핑을 즐길 수 있고 양쪽 벽면과 천장까지 창문이 있어서 개방감까지 좋은 침실 공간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이 년, 주행거리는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인 차량이며 일종 보통 면허로도 주행이 가능하게 제작된 버스 캠핑카입니다. 전기 옵션은 인산철 배터리 육백 암페어, 태양광 오백 와트, 인버터 삼 케이, 그리고 청수 삼백 리터, 오수 백 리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후면에는 커다란 수납 공간이 있고 안에는 가스통과 야외 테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입구가 있는 측면에는 어닝과 어닝 등이 있어서 야외에서도 햇빛 걱정 없는 캠핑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제목글 아래에 더보기 버튼을 눌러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